자, 여러분, 결전의 달이 밝았습니다. 삼미호유리 새로운 점플이 나왔죠? 이거 관련해서 패키지가 나왔네요. 패키지가 나왔는데 이런 것들은 일단은 스킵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야죠. 세나의 달 기념 소환 티켓 패키지 5,900원에 영웅 소환 티켓 7개, 펫 소환 티켓 7개, 이거 두 개 합치면 14개죠. 14개면은 개당 120루비니까 이것만 하더라도 거의 한 1,500루비 돈 이 정도가 나와요. 이거를 사고 자파상인 앨리스 이거를 보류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세나의 달 기념 특별 재화 패키지, 이거는 골드도 있고 토파즈도 있고 루비도 있죠. 이거 사야죠. 어쩔 수 없어. 이거를 사고 다른 걸 안 사면서 돈을 아낀다. 물론 과금러 기준. 무과금러 분들은 사지 마세요. 자, 이거 다 털리겠네요. 73,800원. 자, 이거 빨리 사고 삼미호 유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잔액이 0원이네요. 내가 어저께 다른 거 구매했었지. 자, 일단 사겠습니다. 야, 오늘만 이거 다 합치면은 얼마지? 54,000원이네. 54,000원. 그냥 쿨거래. 오케이, 패키지 다 샀습니다. 다 받아, 받아. 1,000만원 넘었어 라고 물어보시는데 1,000만원은 예전에 넘었고요. 지금 1,100만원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뽑기 갑니다.
당신의 운명이 궁금하신가요?
일단은 확률업으로 앨리스부터 도전을 할게요. 자, 앨리스 어서오고, 앨리스 어서오고, 앨리스 어서오고.
응, 아니야.
야, 픽들하지 마라. 픽들하지 말라고 했다. 픽들 나오기만 해. 내가 진짜 보고 있다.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어. 오케이. 자, 앨리스 어서오고. 자, 앨리스 바로 끝내겠습니다. 앨리스 안녕!
어머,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오케이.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잠깐 구경 좀 하고 가요.
잠깐 구경 좀 하고 가요. 오케이. 자, 깔끔하게 완료. 그 다음에 자, 얘를 뽑아야죠. 유리님 날 가져요. 가자. 자, 유리님 웬만하면 천장 안 보고 바로 나오세요. 천장 보지 마라. 천장 보지 말랬다. 천장 보지 마라.
앞으로도 자주 애용해주세요.
천장 보지 마라. 제발. 천장 보지 마라. 안 나오냐?
문스톤 650, 다시 소환 120, 선택 영웅 확정 소환까지 남은 건 5번. 딱이긴 한데 기분이가 진짜 좀 호구 같고 <laughs> 좀 그렇네요. 삼미호 유리를 뽑는데 천장을 써야 된다고? 빌어 처먹을 진짜. 아우 진짜 개발진들 씨. 아! 여러분 다행인 거 있다. 과금을 안 했네. 돈을 안 썼네. 선택 확률업 패키지를 안 샀잖아. 아 이거 다행이네. 에이 여러분 이거 이득. 에이 이거 뭐 패키지를 안 샀네요. 아유 뭐 안 샀으면 됐지. 됐지. 아 씨, 진짜 그지 같네. 아우 이걸로 극복이 안 되는데? <laughs> 선택 영웅 확정 소환. 아 진짜 극복이 안 된다. 아, 아우 씨. 자 <laughs> 사겠습니다. 아우 씨부레. 아우 프로필 이미지 잠금 해제 누를게요. 아 이거를 천장으로. 아우 진짜. 아우. 어? 아 근데 하트가 예쁜데?
우릴 평범한 장사꾼이라고 얕보면 큰일 날걸?
오. 오? 오, 뭔가 좀 연출이 다른?
내 매력에 빠져버린 걸까나? <laughs>
오케이, 일단은 유리 뽑았습니다. 아우, 누님 참, 센 누님 같네요. 네, 여우 누님. 그 다음에 앨리스 누님. 아우, 이 누님도 참 이쁘죠? 오케이. 빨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영상은 따로 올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